안녕하세요. 소방시설의이해 1권 21강입니다. 스프링클러 설비 수원에 대해 보겠습니다. 271페이지 수원입니다. 스프링클러 설비의 화재안전 기술 기준입니다. 스프링클러 설비에 필요한 물을 수원이라 한다. 적정 물탱크의 용량을 정하는 기준은 설치한 헤드가 폐쇄형 또는 개방형에 따라 각각 다르게 기준을 정하고 있으며, 또한 폐쇄형 헤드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스프링클러 설비 설치 장소별 스프링클러 헤드의 기준 개수를 정하여 물탱크의 용량을 계산한다. 물탱크의 물의 양을 정한 기준은 스프링클러 설비를 설치한 장소의 특성에 맞게 화재 성질을 판단하여 그에 적합하게 불 끄기 위한 최소한 적정의 물의 양을 정한 것이다. 보면은 이렇게 폐쇄형 또는 개방형에 따라 기준을 다르게 정하고 있습니다. 여기 1번에 보면 폐쇄형이 나오고 뒤에 넘겨보면 개방형이 나옵니다. 그리고 폐쇄형의 경우에는 여기 밑에 기준계수가 있습니다. 여기 장소마다 다른 기준계수를 이렇게 설정하고 있어서 여기 대입해 주면 됩니다. 요거는 시험을 칠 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기사나 관리사 시험을 칠 때 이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외우고 가서 대입해서 적용해서 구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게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예, 가서 폐쇄형 스프링클러 헤드 사용한 경우 보겠습니다. 폐쇄형 스프링클러 헤드는 습식, 준비작동식, 건식이겠죠. 스프링클러 설비 설치 장소별 스프링클러 헤드의 기준 개수에 1.6, 1.6 세제곱미터를 곱한 양 이상이 되도록 할 것. 고층 건축물은 이게 30층 이상이거나 높이 120m 이상은 그 기준 개수에, 여기 밑에 기준 개수죠. 기준 개수에 3.1을 곱한 양 이상이 되도록 해야 한다. 다만 50층 이상의 건물에는 4.8을 곱한 양 이상이 되도록 해야 한다. 여기 더 늘어나고 있는 이유는 이렇게 소방대가 이게 고층 건축물인 경우에는 일반 건축물보다 이렇게 올라가는데 시간이 더 걸리겠죠. 그래서 이렇게 양이 더 늘어나는 겁니다. 밑에 보면 식 보면은 수원의 양은 기준계수, 여기 기준계수가 있죠. 기준계수 곱하기 1.6, 고층 건축물은 3.2, 50층 이상은 4.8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 밑에는 이렇게 암기하고 있어야 됩니다. 보면은 공동주택, 아파트인 경우에는 이렇게 기준계수 10이죠. 각 동이 주차장으로 서로 연결된 구조인 경우에는 해당 주차장 부문에 이렇게 여기는 30, 기준계수 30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지하층을 제외한 층수가 10층 이하인 소방 대상물은 여기 보면은 공장의 경우에는 특수가용물 저장 취급하는 것은 30, 그 밖의 것에는 20 이렇게 쭉쭉 이렇게 외워서 대입해주면 됩니다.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개방형 스프링클러 헤드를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일체사수식 스프링클러 설비가 되겠죠. 수원은 최대 방수구역에 설치된 스프링클러 헤드의 개수가 30개 이하인 경우에는 설치 헤드 수의 1.6 세제곱미터를 곱한 양을 이상으로 하고 30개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수리 계산에 따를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3번 보면 옥상 물탱크 설치입니다. 스프링클러 화재 안전 기술 기준에 있죠. 수원의 양이 계산된 유효수량 외에 유효수량의 3분의 1 이상을 옥상에 설치해야 된다. 보면은 이게 옥상 수조가 되겠죠. 그러나 여기 보면은 다음 각 호의 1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옥상 수조를 설치하지 않는다. 이게 설치하지 않는 경우에는 뭐 자연낙자 효용이 적은 건물 이런 게 되겠죠. 밑에 보면은 아래의 내용 중 하나의 내용에만 해당되어도 옥상 수조를 설치하지 않아도 된다. 가번 보면 지하층만 있는 건축물, 지하층만 있는 경우에는 아까 설명했다시피 자연낙자 효용이 적겠죠. 그래서 여기는 설치하지 않습니다. 고가 수조를 가압송수장치로 설치한 경우, 요건 고가 수조는 자연낙자 압력으로 이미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굳이 설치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번 보면 수원이 건축물의 최상층에 설치된 헤드보다 높은 위치에 설치하는 경우, 이것도 나번과 마찬가지겠죠. 라번 보면 건축물 높이가 지표면부터 10m 이하인 경우, 가번과 마찬가지로 자연낙자 효용이 적은 건물이 되겠네요. 마번 보면 주펌프와 동등 이상의 성능이 있는 별도의 펌프로서 내연기관의 기동과 연동하여 작동되거나 비상전원을 연결해 설치한 경우, 이 경우에는 굳이 자연낙자 효용을 이용하지 않아도 이게 내연기관은 이거를 이용하면 되기 때문에 굳이 설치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바번 보면 가압수조를 가압송수지로 설치한 경우, 이 경우에 있어서는 이렇게 설치하지 않아도 됩니다. 4번 보겠습니다. 고층 건축물 옥상 물탱크 설치, 고층 건축물 화재 안전 기술 해서 이것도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5번 보면 헤드의 개수를 1.6, 3.2, 4.8을 계산한 근거, 아까 설명했었죠. 그 소방대가 도착하기 위한 시간입니다. 30층 이상이거나 50층 이상의 경우에는 도착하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리겠죠. 일반 건물보다 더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분수를 더 곱해줘서 이렇게 1.6, 3.2, 4.8 이렇게 더 늘어나게 된 겁니다. 소방대가 도착하기 위한 시간 때문에 그렇습니다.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수조의 기준 한번 보겠습니다. 둘 이상의 특정 대상물, 옥상 수조에 이와 연결된 배관을 통하여 상시 소화수를 공급할 수 있는 구조의 특정 대상물 경우에 둘 이상의 특정물이 있더라도 하나의 특정 대상물만 이를 설치할 수 있다. 여기 둘 이상의 특정 대상물이 이렇게 있더라도 이렇게 배관을 통하여 이렇게 연결된 경우에는 여기 하나에 이렇게 설치를 할 수도 있습니다. 전용 수조 한번 보겠습니다. 스프링클러 설비의 수원을 수조로 설치한 경우는 소화 설비의 전용 수조로 해야 된다. 원칙은 이게 전용 수조입니다. 다만 다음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는 그렇지 않다. 스프링클러 설비용 펌프의 풀밸브 또는 흡수 배관의 흡수구를 다른 설비의 풀밸브 또는 흡수구보다 낮은 위치에 설치할 때, 여기 보면은 대부분 아파트가 요런데 생활용수 펌프 흡입 배관입니다. 여기가 스프링클러 여기 흡입입니다. 여기보다 여기가 더 낮게 설치되어 있죠. 이런 경우에는 이게 가능합니다. 2번 고가 수조로부터 스프링클러 설비의 수집관에 물을 공급하는 급수구를 다른 설비 급수보다 낮은 위치에 설치한 때, 이게 겸용 수조의 유효 수량 한번 보겠습니다. 조수량을 산정함에 있어서 다른 설비와 겸용하여 스프링클러 설비용 수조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스프링클러 설비의 풀밸브 흡수구 또는 수입배관의 급수와 다른 설비의 풀밸브 또는 흡수구 사이 수량을 유효수를 한다. 그러니까 여기 사이, 그 A죠. 여기 사이를 이렇게 유효수량으로 한다는 겁니다. A, B, C를 곱하면 이게 유효수량이 되겠네요. 4번 보면 이렇게 수조 설치 기준하고 나와 있는데 이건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물탱크 양 계산 사례 한번 보겠습니다. 백화점으로 10층 건물의 하나의 층에 150개의 폐쇄형 헤드를 설치하였다. 필요한 수원의 양은? 하고 물었습니다. 10층 건물이며 백화점이고 폐쇄형 헤드죠. 뒤에 앞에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여기 기준계수 보면은 10층이고 백화점, 그리고 판매시설이죠. 판매시설 또는 복합시설이고, 앞에 넘어가서 다시 보면은 백화점 10층, 이게 폐쇄형 헤드죠. 여기 폐쇄형 헤드의 기준계수입니다. 10층이고 백화점이고 판매시설 여기죠. 그럼 30이겠네요. 30을 곱해주면 됩니다. 이게 기준계수 곱하기 1.6이죠. 1.6이면 30 곱하기 1.6에서 48톤 이상이 필요합니다. 옥상 수조는 요거에 3분의 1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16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48, 16 이렇게 필요합니다. 사례 2번 하나의 방수구역에 개방 헤드를 20개를 설치한 경우 필요한 수원의 양은? 하고 물었습니다. 개방 헤드는 여기 곱해주면 되죠. 설치 개수가 20개라고 했으므로 20 곱하기 1.6 하면 32톤입니다. 그리고 옥상 수조는 여기 3분의 1 해주면 되겠죠. 3분의 1 하면 여기 결과가 이렇게 나옵니다. 라번 보면 저수위 경보 센서 설치 위치하고 나옵니다.
고수위 경보 센서는 없습니다. 저수위 경보 센서입니다. 보면은 옥상 수조, 지하 수조는 법적으로 필요한 물탱크 양보다 위쪽에 저수위 경보 센서 설치한다 고 되어 있죠. 만약에 48 세제곱미터에게 필요하다 그런다면 요거 위에 저장량의 여기 윗부분에 이게 설치를 합니다. 아랫부분이 아니라 여기 윗부분에 경보 센서를 설치하면 됩니다. 물올림 탱크의 경우는 100리터죠. 100리터 이상은 위쪽에 저수위 경보 센서를 설치하면 됩니다. 그 이유는 물탱크의 법적 필요를 항상 확보되면서 법정 소모량보다 감소하면 경보 센서가 작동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서 이렇게 윗부분에 이렇게 여기 저수위 경보 센서죠. 여기 윗부분에 이렇게 설치를 하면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설치를 하면 됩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